안녕하세요. 돌봄러를 돌보는 여러분들의 돌보는 돌돌국장입니다. 요양원 모시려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 라는 질문들을 많이들 하십니다. 요양원은 사실은 어르신의 필요보다는 보호자분들의 필요에 의해서 모시게 되는 것이죠. 처음부터 요양원으로 덜컥 모시기보다는 주간보호센터나 방문요양센터를 먼저 이용하시기를 권해드리는데요. 장기요양 등급별로 서비스는 나눠지고 장기요양 등급은 국민건강의료보험공단 지사에서 무료로 발급이 가능합니다. 대략적으로 기간은 한 달 전후 정도 등급받는 데 소요되니 충분한 시간을 두시고 신청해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혹시 치매 진단이 있으시다면 시설 등급, 요양원 등급을 받으시기에 유리하시니 치매 진단은 미리 받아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치매약 또한 미리미리 초기부터 복용하시는 경우가 예후가 좋으세요. 치매는 초기, 중기, 말기로 나누어지는데요. 그 기간 동안 초기 치매 기간을 상대적으로 늘리게 되면 이제 건강하시게 사시는 시간이 많아지시게 되겠죠. 그래서 돌아가시기 전 건강하게 사시는 기간을 많이 많이 늘릴 수 있습니다. 만 65세 이상이시면서 노인성 질환 16가지 중 한 가지가 있으시다면 장기 요양 등급 신청이 가능하신데요. 노인성 질환은 없으시고 혹여 암이나 다른 질환만 가지고 계시는 경우에는 그 신청이 각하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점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어르신의 장기요양 등급은 전체 1등급에서 5등급까지 있는데요. 1등급이 가장 수발도가 높으신 경우이시고요. 5등급이 비교적 건강하신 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각 등급별로 요양원비는 한 3만 원 전후 정도 차이가 나는데 그거 이제 요양원별로 조금 다르실 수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직접 이용하실 요양원에 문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서비스를 이용하시는 급여의 종류 및 내용을 설명드리자면, 이렇게 등급 안에 우리가 어떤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어요 라고 약속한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을 급여의 종류 및 내용이라는 항목으로 설정해 놨거든요. 건강보험공단에서 자동으로 이제 자기네들이 이렇게 적어서 나와요, 서류에. 그래서 거기에 보면 1, 2등급은 시설 및 재가급여 이렇게 적혀 있어요. 그러니까 시설, 요양원과 재가, 집에서 받으시는 서비스를 다 이용하실 수 있다라는 내용이고요.
3, 4, 5 등급은 재가급여만 부여하도록 되어 있어요. 말 그대로 재가급여는 집에서 살면서 받으시는 서비스이시기 때문에, 즉 방문 요양이나 주간보호센터, 데이케어 센터 등등을 말합니다. 재가급여만 이용하도록 되어 있는 급여의 종류 및 내용을 변경 신청하시는 경우, 그러니까 이제 재가급여만 있는데 시설 및 재가로 바꾸고 싶다 하시는 경우에는 2주 정도 소요가 되시니까 관할 건강보험공단 지사로 문의하셔서 신청하시면 더욱 자세히 안내 받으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등급을 준비하시고 어르신들이 이제 요양원으로 모시려고 여기저기 문의를 많이 해보시는데요. 지금은 이제 시내권 요양원은 어디든지 대기가 있는 상황이시죠. 이제 광역시권은. 그리고 또 이게 어린이집과 마찬가지로 조금 잘 모신다 하고 입소문이 난 곳, <laughs> 돌돌국장이 있는 곳도 마찬가지고요. 네, 대기가 좀 있어요. 그래서 대기가 많이 길어질 수가 있으니 미리미리 준비하셔서 입소 대기를 해 두셨다가 필요하실 때 바로 입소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건 오늘 이제 사실은 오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이 부분인데요. 장기요양 등급에 관한 부분은 워낙 유튜버 분들이 많이 설명 주셨을 거고 건강보험공단에서도 많이 홍보가 되어 있어서 제가 그냥 간략하게 말씀드렸고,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헤어질 결심이에요. <laughs> 발음이 꼬이는데 <clears throat> 헤어질 결심이에요. 헤어질 결심. 우리가 어르신과 헤어질 결심. 이제 요양원에 모시기로 결정을 하고 등급도 내고 알아보고 이제 이러이러한 과정을 이제 겪으시잖아요. 대부분의 가족분들이 다 처음이세요. 그렇죠. 이런 일을 두 번, 세 번 겪을 수 없어요. 대부분 해봐야 두 번째세요. 왜냐면 엄마, 그 다음 아버지, 아니면 아버지, 그 다음 엄마, 요렇게. 우리가 돌봄러잖아요. 특히 댁에서 수발하시는 돌봄러 가족분들 같은 경우를 보면 이런 부분이 다 처음이시다 보니 많이 당황하시고 또 적응하시는데 조금 그런 불편을 많이 겪으세요. 그래서 어르신을 갑자기 요양원으로 모셨을 때 겪으시는 상실감이 생각보다 굉장히 크시더라고요. 제가 본 사례들을 말씀드리자면 배우자를 요양원에 모신 남편분의 경우였었는데요. 남편분께서 이제 혼자 계시다 보니 식사도 안 챙겨 드시게 되고, 이제 와이프를 수발할 때는 식사도 같이 챙겨서 먹게 되고, 옆에 환자가 있다 보니 이제 계속 수발하면서 힘들지만 같이 지내는 기간 동안에는 열심히 이제 거기에 몰입하시다가 갑자기 요양원으로 이제 모시고 난 이후에 또 자녀분들도 다 서울에 계시는 경우였었어요. 그래서 먼 곳에 계시는 경우였고, 그래서 옆에서 이제 이 남편분을 누군가가 가족분께서 챙겨주실 수 없는 그런 지금 케이스셔서 남편분께서 결국에는 이제 혼자 밥 대신 알코올에 의존하시기 시작하셔서 알코올에 의존해서 이제 혼자 계속 우울하게 계시다가 오히려 요양원에 입소하신 그 배우자분보다 먼저 하늘나라로 가셨던 경우, 너무 마음 아픈 경우도 있으셨고요. 그리고 자녀분의 경우에도 어머니와 이제 동거를 하셨던 상황, 계속 어머니와 같이 이제 모시고 사셨던 상황이신데, 어머니는 오히려 치매가 있으셔서 요양원에 오셔가지고는 잘 적응을 하셨어요. 그런데 오히려 인지가 이제 멀쩡한 자녀분의 경우가 이 죄책감과 상실감을 많이 느끼시고 많이 힘들어하시는 경우를 봤거든요. 사람이 든 자리보단 난 자리는 정말 크게 느껴진다고 하잖아요. 막상 요양원 모시기를 처음에는 너무너무 희망하시고 이제 몸이 힘드시고 밤에 잠도 못 주무시고 그런 이제 돌봄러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희망하시다가 갑자기 느껴지는 이제 어르신의 빈자리, 그러니까 어르신을 요양원을 모시고 난 후에 느껴지는 빈자리가 엄청난 허무감이나 무력감으로 또 다가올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주변 가족분들께서는 직접 수발하시던 가족을 다독여 주시고 식사도 챙겨주셔서 일상생활을 혼자서 잘 적응해 나가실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원래 이제 가족이라는 존재가 애증의 관계잖아요. 그래서 직접 수발하시는 경우는 특히 그리고 그 중에서 특히 상호 의존도가 높으셨던 경우는 이 헤어짐, 우리가 헤어짐을 잘 받아들이지 못하시는 경향이 있으셨던 것 같아요. 우리가 원래 연인과 이별할 때도 이 상실을 경험하기 전에 마음의 준비를 하잖아요. 하루아침에 야, 내일 당장 우리 헤어져 이렇게 하진 않잖아요. 마음속으로 헤어져야 할까 말아야 할까, 혹은 이 서로가 약간 헤어지는 부분에 대한 암묵적 혹은 어떠한 합의를 이제 거쳐서 헤어짐의 과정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어르신을 요양원으로 모시기 전에도 가족분들께서 마음의 준비를 긴 기간, 짧지 않은 기간 동안 해주시고, 그리고 그 이후의 계획도 미리미리 준비를 해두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양원으로 어르신이 오신다고 하셔서 어디 귀양살이 가시는 게 아닙니다. <laughs> 그래서 자주자주 방문해 주시고요. 요양원에서는 오히려 더 환영을 합니다. 그래서 자주 방문해 주셔서 어르신 손도 잡아주시고 또 서로 이제 이별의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같이 사시다가 바로 지금 어제까지 내 옆에 주무시다가 안 계시는 거거든요. 그러니 서로 약간 헤어짐의 애도의 기간을 꼭 필요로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르신께도 그것이 보호자분께는 특히 정서적으로 훨씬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솔직히 말씀을 드리자면 저 돌돌국장 포함 저희 100명 넘는 종사자들이 어르신 한 분을 못 이깁니다. 이 말은 자녀분이 한 번 오시는 발걸음이 저희가 100번 뵙는 것보다 어르신께는 큰 힘과 정서적 지지가 된다는 말씀이에요. 저희가 100번 손 잡아드리는 것보다 아드님, 따님, 배우자분 오셔서 손 한번 잡아주시는 걸 훨씬 더 좋아라 하시고요. 너무너무 기뻐하세요. 바쁘시겠지만 정말 힘드시겠지만 보호자분들 시간 내셔서 꼭 방문해 주시고요. 어르신 눈맞춤 한 번 더 해주시고 어르신 손 한 번 더 잡아주신다면 저처럼 요양원에서 일하는 우리 종사자분들 그리고 저 돌돌국장도 진짜 힘이 날 것 같습니다. 이상 오늘은 등급받기 설명 간략하게 드렸고요. 그리고 헤어질 결심. <laughs> 우리 어르신과 헤어지는 꿀팁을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은 제가 돌보는 거 아시죠? 돌봄러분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제가 토닥토닥 어깨 주물러 드릴게요. 만약 퇴근하거나 쉴 때만큼은 나만을 위한 시간 꼭 내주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취미생활도 한 가지쯤 꼭 하시기로 약속해요, 우리. 아시겠죠? 구독, 좋아요는 돌돌국장을 춤추게 합니다. 그리고 그 어떤 삶도 내가 먼저입니다. 우리 소중한 돌봄러분들 늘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